가져가자. 네, 감사합니다. 천구백십칠 년 자 런던, 천구백십칠 년 런던에서 했던 걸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전체 재련통으로 되어 있고요. 자, 망원경입니다. 전체 망원경은 그냥 일반 망원경이에요. 자, 상태 퍼펙트할 정도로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거기다 각도기까지 이렇게. 자, 시작은 자, 십만부터 올라갑니다. 자, 현재 십만 이십입니다. 이십. 자, 이십, 이십사, 삼십으로 갑니다. 삼십. 삼십만 계십니까? 현재 이십두 번. 삼십만. 자, 이십오, 삼십. 삼십. 자, 삼십이 안 계시면, 자, 콜가에 얼마죠? 콜가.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콜. 삼십사네. 자, 현재 이십오. 네. 자, 삼십만 계십니까? 이십육, 이십팔만. 가는 데까지 가보자고. 이십팔만. 이십팔만, 삼십. 삼십, 삼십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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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계시면 저 삼십. 오케이. 삼십에 구십사 번으로 갑니다. 좋다. 자, 이거 구십 몇 번 거죠? 구십육 번이죠? 구십육 번 거 구십사 번으로. 자, 구십구 번 거. 자, 밑에 마블입니다. 밑에 마블로 되어 있고요. 저 위에는 유리. 자, 이 원석을 칠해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 채색이 들어간 접시예요. 하나, 둘, 세 점에 가십니다. 유리를 아주 조그만 걸 계속 다닥다닥 모자이크식으로 붙였어요. 자, 손 안 비게 조심하시고. 만 갑니다. 만, 자, 이만 원. 이만, 이만. 만 오천 계십니까? 만 오천 가시고. 자, 안 계신 만에, 자, 육십칠 번으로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요? 자, 허영만이 좀 들어갑니다. 자, 허영자 원만인데요. 자, 전체 상태가 아주 가볍고 좋아요. 남 중이장 되는 것 같아요. 자, 전체 오대자 나무로 되는데, 자, 굉장히 가벼, 종이 든 것처럼 가벼워요. 자, 허영자 원반입니다. 만수합니다. 현재 만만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이만, 삼만 원입니다. 삼만, 삼만, 삼만. 자, 이만 오천 계십니까? 이만 오천, 삼만 원 갑니다. 삼만. 자, 삼만 안 계십니다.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에 이십이 번으로 가고요. 나도 저기다가 하나 들여놓고 가벼워서 좋아요. 아, 집에 있는 거 무거워. 무거워서 들고 들어가다 꼭 부딪혀.
자, 밑에 자, 작가 있으면 청, 청학이라고 돼 있어요. 자, 청학, 청학도의 작품도 화병입니다. 자, 만수합니다. 자, 아주 멋진 청자 화병이에요. 만 계십니까? 청학도가 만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자, 이만 계십니까? 자, 만 오천 가시죠. 만 오천. 자, 만 오천, 이만 다시 갑니다. 이만, 이만, 이만. 자, 이만 안 계시면 만 오천. 자, 오십오 번으로 갑니다. 애기 밥그릇이에요. 자, 좋다. 아주 귀하다. 자, 이거는 자, 공방이죠. 우리는 유명한 방자 공방이죠. 단고제. 단고지에서 만든 거예요. 자, 이 밥그릇, 자, 두 벌이 들어갑니다. 자, 이건 자, 합숙기 하나, 옥식기 하나. 자, 이 밥그릇, 자, 두 벌. 자, 위에는 기프리자가 쪼개가 잘 들어갔어요. 자, 시작은 자, 만수합니다. 젓가락 두 세트하고, 자, 얼마? 오만, 육만 들어갑니다. 육만. 자, 현재 육만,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자, 칠만 계십니까? 칠만, 팔만, 팔만. 단고제 거. 팔만 가시죠. 자, 팔만이 안 가시면, 자, 칠만. 칠만에, 자, 백 번으로 가고요. 어디 여행 갈 때 요만 저기랑 굶어 죽진 않겠다. 그릇은 갖고 가서 밥을 얻어 먹어야지. 응. 자, 소등에 타고 있는 자, 목둥이 피리 부는 모습을 담은 작품이에요. 자, 작가는 월암 오웅진. 자, 국전심사위원까지 했던 분입니다. 국전 특성과 심사위원을 굉장히 오래 했던 분이에요. 자, 월암 오웅진의 자, 작품 들어갑니다. 만수합니다. 만, 만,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자, 오만 계십니까? 오만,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칠만. 자, 육만 가시죠. 자, 육만이 안 계시면 오만에 팔십오 번으로 갑니다. 그림이 필요한 사람에 따라 틀립니다. 자, 중광스님의 자, 핫그림이 들어갑니다. 진이는 자, 묻지 않고 합니다. 자, 만수합니다. 중광의 핫그림, 자, 감정 미필. 만 계십니까? 만, 만, 이만 나옵니다. 이만, 이만. 자, 이만 계십니까? 만 오천. 자, 만 오천 안 계시면 자, 만. 만에, 자, 삼십 번으로 가고요. 자, 뭐라도 손자수인데요. 자, 이게 아주 좋아요. 자, 나이도 환갑 정도 됐고요. 자, 장점은 자, 위에 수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칠수 정도에 해당할 정도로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넣었어요. 자, 만수합니다. 뭐라도 자수. 만 계십니까? 만. 만 오십 원. 현재 이만 원입니다. 이만. 이게 액자 지금 잘못 만나서 그렇지 액자 맞고 기가 막힌 거예요. 자, 이만 계십니까? 만 오천 가시죠. 자, 만 오천 안 계시면 만에 삼십이 번으로 갑니다.
피곤하게.
자, 원당. 자, 원당도의 자, 작품 도장이에요. 자, 원당도의 작품 도장이고요. 자, 상평통보. 그 다음에 자, 목숨 수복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니? 아니. 돈이 아니고 바두갈. 바두갈이 들어갔어요. 바두갈하고 빨래집게. 자, 만수합니다. 원당도의 작품 달아갈인데, 자, 목숨 숫자가 이렇게 잘 들어가요. 복복자하고. 자, 만 계십니까? 만! 만! 자, 만만, 자, 이만 없다. 이만! 이만! 이렇게 특이한 그림인 게 낫지 않아요. 자, 만 오천! 만 두 번. 만 오천. 한 거야? 아, 이거 남이 경매에서 주라 말하면 안 되지. 자, 만 오천 가시죠. 만 오천, 이만 다시 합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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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괜찮다니까 밑줄 안 내. 자, 이만, 이만 오천 갑니다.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안 계십니다. 이만에 삼십칠 번으로 갑니다. 그림 좋구만.